애쉬 거기 거기 있어요. 네.
캠 해킹 좀 함.
Vamos ver o que estão aprontando.
그대로 있어요. 아직 안 나왔어요.
Curti os feeds.
왼쪽에 붙어 있을 거예요.
내가 사무실 큰 문 가줄게.
복도에 있어요.
좀만 기다려봐. 애쉬야.
아, 아 미안해요.
까비 삥나보시.
아, 긁으면서
네, 아직 씨씨에 있어요. 그대로. 복도나 씨씨 그쪽에.
나 수족관 캠 봐줄게. 수족관 없어.
씨씨 씨씨 있다.
어, 씨씨.
복도 복도 지금 무, 문에 오, 오른쪽에 딱 붙어 있어요. 캠 봐도 돼. 끄고 있다 끄고 있다. 폰 끄고 있다. 문 오른쪽에 딱 붙어 있어요. 문 오른쪽에 가까이.
오. 주방.
나이스. 주방
지금 화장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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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화장실 문 나왔다. 로비로.
어, 어, 수족관 발코니 낙하할라는데?
화장실 문에서 로비로.
로비 로비.
아니야 아니야 수족관
쪽에 붙었다. 까비. 아 나이스.
수족관 하나.
수족관 수족관 큰 문에 있다. 하나 수족관 큰 문.
이거 기본캠 보면
헤디님 기준 들어가자마자 왼쪽.
왼쪽에 딱 붙어 있어요.
들어가자마자 왼쪽.
수족관 들어가서 왼쪽.
어.
아직, 아직 붙어 있어요.
바로 왼쪽.
일어서 있어요 지금. 캠 깨졌다 캠 깨졌다.
깼다 깼다 깼다.
<laughs> 나이스.
지금 물담배 복도 사운드 정확하진 않아요.
Ouch.
어, 사벽 쪽 소린데.
어 이거 아 들어왔다 이거. 어.
오, shit!
오.
아, 아 이건
오.
Oh my god.
오늘부터 이분 편합니다.
아, 지려버렸다.
나이스.
너무 잘했다.
A bomba foi localizada. Prosseguir com desativação.
아, 뭐지? 몽타 앞에 예거 잡아주러 간다.
나 중계 먹었어.
아, 모찌 다운. 몽타 앞에 있는 거 하나 다운이거든. 어, 얘 다 잡았다, 둘 다.
sobrevivente.
이 대 일. 얘 위치 브리핑 해줄게. 피자 먹으러 간다. 얘. 박물관 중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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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계. 일 층 이 층에 있어. 일 층에서 올라간다. 높게로 높게로 올라간다. 일라 올라왔어. 그래서 높게 라인 복도에 있어. 팔중.
Desativador pronto e ativado.
봐줄 수 있는
Inimigos eliminados. Missão aliada bem sucedida.
<laughs> 아니 몽타한테 네 명 붙어있어.
아, 터졌다.
클리거든? 뭐야? 아! 아씨 이 층! 서재복도. 보여.
뭐야, shield 왜 안 깨졌어?
왜 안 껴줘?
어, 씨.
화딱지나. Nice. 오, nice. Blue clear. 알겠다. 이차다. 커넥터 쪽에서.
Último inimigo sobrevivente.
나이샤 last 이 층에 있었던 애인데?
Desativador pronto e ativado.
뒤 봐주고 있긴 해. 근데 각이 안 보여. 나 뒤에 계단. 번개.
우와!
Inimigos eliminados.
아!
아, 적립금 다 받아갔네.
야놀자 이겼다. 야놀자 이겼다.
<laughs> 적립금 타갔네.
아, 드디어 포인트 사용했다. 원가짤.
Os inimigos localizaram uma bomba.
Oh shit.
위에 이 층.
Oh shit.
Oh shit.
창 하나.
창문 레펠인데?
Wow, 나도 긁어버렸다.
아,
아니.
와, 씨발, 개잘 쏴.
레펠, 레펠이나 한 건가?
내 앞에 뗐죠.
어, 디퓨저 다운.
집중 다운, 집중 다운.
아지트 아지트.
이 층 배럴방, 배럴, 배럴. 통나무.
앞에 없고 사이드 쪽에.
사이트 하나, 이 층 하나. 형 올라왔어요, 우측.
아케이드 계단. 나이샤 나이샤.
형 디퓨저가 없어요, 얘.
온다.
너 뒤로 오는 거 볼 수 있어.
복도의 사운드.
앞에만 봐.
복도 볼 수 있고 A로 오는 거 볼 수 있어요. A in, A, A분, A분 우측.
어야 사이트.
네.
왼쪽으로 온다.
왼쪽.
총알 없다 얘.
깨짐.
어, 출발.
오.
복도 봐줄게요. 딥저 회수.
야, 디퓨저 먹었다.
집셔 먹고 런한다 해.
B, B설. B planting.
Missão em risco. Desativador de bombas habilitado.
아케이드 복도.
낙하 있는데?
Desativador encontrado.
아케이드 계단.
Destruam.
얘 수류탄 없어.
올라.
올라왔어요, 계단. 복도.
어, 들어왔어. 아지트. 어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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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도 질렀어.
Nice.
나이샤.
그,
방소에 하나 있어. 사워 계단 사운드 나.
사각이다.
사워 계단 사운드 나. 어. 일 층에 있다. 일 층 일 층. 사워 계단 일 층.
전화 한번 걸.
뭐지? 사워 계단 일 층. 테이블.
나 push 중.
주방 테이블. 너 어디 어디 push야?
사각계단.
드론 내려줄게.
뭐야, 발이 안 열려 있었는데 어떻게 들어왔어?
하나 하나 이거 하나 이거. 아 하나 식당도 있어.
이것 짤.
식당도 있어.
내 앞에 붙었다. 짤.
가줄게.
어떻게 쳐줄게. Nice.
입고 같이 입어나 할게. 아 씨. 그 유튜브 방해. 알리바이
피젠 뭐 깨줄게. 피젠 뭐 깼어요.
세멘트가, 세멘트가.
알리바이 다운 알리바이 다운.
바로 밑에, 바로 밑에, 바로 밑에.
알리바이 다운.
에타냐?
야, 편의점에 둘 있었어. 편의점 둘.
아, 씨발.
밴디 나왔어. 밴디 나왔어. 다운.
펜 주웠어.
전화 한번 더 걸어볼게.
Vamos ver quem está por aqui.
사이트 없어. 사이트 없어.
아, 편의점 있어.
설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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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해봐.
아, 씨발, 이거 올라가지구나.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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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잘, 잘, 잘.
그냥 설해, 그냥 설해, 그냥 설해.
들어가.
나이스.
Inimigos eliminados. Missão aliada bem sucedida.
깨졌어가 아니네.
기차 보는 중.
중계로 올라가겠다.
얘네 그냥 위를, 얘네 그냥 위 포기했는데?
이놈 클. 아, 중계 올라왔다. 중계 올라왔다.
어, 중계 올라온다.
드론.
야, 이게 드론 있다 아직도. 빨개도 있고.
빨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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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복.
와, 왜 이렇게 안 맞아, 씨발.
야, 이게 이게 푸시, 이게 푸시, 이게 푸시.
경날로 짤, 경날로 짤.
나이스, 하나 더. 빨개 빨개.
빨복, 빨복, 빨복.
나이스.
나이스.
Inimigos eliminados. Missão bem sucedida.
저기 안 되지.
아, 역시 엠버라이즈 더럽게 안 보여.
야,
멋쟁이, 멋쟁이.
형 확 드론 보여줄게.
알아.
어, 와마이 깼다, 니꺼.
What the fuck?
야, 드론 두 개 들어온대? 야, 깨줄게. 하나 컷.
내 먼저 와마이.
야, 야, 차 위에 있다. 차 위에. 야, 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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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야, 베이커리,
버스장 하나, 버스장 하나.
차 위에도 있어.
베이커리, 베이커리.
차 위에도 있어.
컷.
하나 차. 차 위에.
버스장 하나, 버스장 하나.
야, 중계.
드론 들어왔어. 드론 들어왔어.
야, 인계, 인계, 인계. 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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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. 히바나 펠렛 두 개 날렸어.
트리 들어왔어? 확인. 또 하나 썼네.
아, 트리 있어.
버스장 조심 좀.
아, 왜 계속 열라고 하는 거야.
트리, 트리 캠 있어. 트리 캠 있어.
야, 버스장 넘었다, 버스장 넘었다. 짤.
오, nice. 트리도 하나, 트리도 하나.
아하.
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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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 복도 지렸다.
아, 트리필, 트리필, 트리필.
복도, 복도, 복도.
나 살릴게요.
베이커리 컷.
그만 좀 열어.
빼, 빼, 빼. 이제 빼, 이제 빼, 이제 빼.
정문 나갔어. 정문 나갔어. 트리 없어.
확인, 확인.
나만 있을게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발, 이거 곤- 존나 거슬리네. 이게 그릇 진짜.
버스창도 봐줄게.
캠 있어요?
야, 나 흰복.
버스창 있어. 캠 있어. 캠 있어. 캠 있어.
나 있고.
핑 찍은 데 있어, 핑 찍은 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보고 있어, 나도.
트리 인.
야, 내가 외벽 봐줄게. 내가 외벽 봐줄게.
어.
설거지야.
핑 안 찍어도 돼요, 이거.
너 큰 문 봐.
트리, 트리, 트리. 캠 깨졌다. 트리.
외벽 보는 중.
로저다.
복도도 봐줄 수 있어. 버스창이랑.
머자 닷.
로저다.
Fucking man.
나 베이커리 빠졌다, 피망으로.
아.
아, 페뇨상 곤방화.
다리 쳐놔. 차이라. 다리, 다리 쳐놓고 뒤에 봐 그냥. 야, 버스창 드론, 아, 캠 있어.
페뇨상.
아, 그치, 방패 깔아놨어.
어, 얘 정문 창문 쪽.
로저다.
창문 쪽. 매버릭 다시 왔다. 어, 씨발. 하지만 하나 더 있죠?
안 돼.
나대지 마, 나대지 마, 나대지 마, 나대지 마.
하나 더 있지롱.
이기 찍어야지. 어, 어.
또 없어.
얘네 올 생각 없는 것 같은데?
복도 복도 테이블 뒤.
그런 거 같은데.
테이블 뒤 테이블 뒤 테이블 뒤 긁어버려. 긁어버려. <laughs> 앞 테이블 하나 밖에 나갔어. 개피였어. 펠리 다 쓰고 노동자야.
노잼.
오집.